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위즈웰 그라인드 앤 드립 커피 머신으로 간편하게 완벽한 커피를 원두 분쇄부터 드립까지 한 번에 부드러운 크림색 디자인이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줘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일렉트로룩스 얼티밋 테이스트 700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완벽한 커피 경험을 만나보세요. 블랙펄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전자동 커피 머신은 당신의 아침을 향긋하게 깨워줄 거예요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최고의 커피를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EP1223/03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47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주방에 행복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플랜잇 홈 카페프레소 F12 커피 머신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는 반자동 머신을 3% 할인된 특별가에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분 좋은 커피타임을 시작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제니퍼룸 전자동 커피 머신으로 풍성한 스팀 라떼를 즐겨보세요. 프로페셔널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45% 놀라운 할인을 놓치지 말고 에토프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